갑시다. 연속 치킨 먹어봅시다. 칼 그거 얼마 주고 뽑았냐?
이십만 원이요.
이십만 원?
<laughs> 이십만 원. <laughs>
<laughs> 할 말이 없네.
너무 비싸요.
그 내가 아무것도 안 사잖아. 이 게임이 기본적으로 스킨이 너무 비싸.
아, 운이 좋아야 돼요. 어떤 사람은 한 번에 뽑더라고요.
아니 운도 아까 야 그거는 딴 거 싼 게임도 다 그래.
<laughs>
에이 아이씨 내 내 총 씨. <laughs>
아무것도 없어요.
박스는 네가 나보다 더 많이 먹지 않았냐? <laughs>
아, 저 하나, 하나 먹었는데?
나 두 개 먹었는데? 두 개 먹어서 지금 어그랑 스카 들고 있어. 뭐야? 헌트 바로 잡혔네?
다른 애한테 죽었다.
음. 이번 판 어쨌든 치킨 한번 먹어보자.
네. 비행기 저희 가보죠. 저희 솔라?
음. 잠깐만 이거 총알만 먹고. 됐다. 나 이쪽 터널로 해서 갈게. 어차피 목적지는 똑같잖아.
아,
여기도 일단 박스가 하나 있으니까. 없네? 에이씨 없을 때가 한 번씩 있는데 없는 없을 때 걸렸구만. 죽었다. 솔라 애들 좀 많나 보네. 죽는데 일 분도 안 걸렸네. 못해도 그러면은 야 위에 솔라 쪽에 낙하산 하나 떨어진다.
뭐냐?
보급도 옆에 떨어지고. 낙하산 하나 더. 솔라 그 흰 건물 쪽으로.
개 많아요.
음, 개 많네. 어우씨 저격도 있고 그것도 있고 겁나 많은데. 초록색 건물에 그거 있다. 저격 있다. 제일 끝 건물인 것 같은데. 보급에서 너 총 먹어.
아,
뭐하냐? <laughs>
아, 엠아인 줄. 씨.
아, 너 피 채울라 그랬냐? 낙하산 하나 또 나왔다.
아, 잘못 먹었다.
왼쪽 왼쪽 녹색 건물에 낙하산 하나 떨어졌고. 아니면 내가 뭐 엠칠백이나 카구팔 먹어줘? 내 거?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 어차피 너 주고 나는 원래 총 들면 되잖아.
제트궁. 앞에 하나 나왔다. 노바.
제 앞에.
확인. 아, 뒤에도 있네.
아, 뚝배가 없네?
에, 일단 엠마 확킬 쳤고. 아, 아파라, 씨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절벽에 있네. 아, 내가 타겟팅 됐구나. 어쩐지 나만 쏜다 했다. 씨. 뒤에 차 온다.
우리 집, 우리 집.
이쪽에 낙하산 하나. 제트궁 뒤쪽에.
갑시다, 저기로.
음, 뭐 목표물 죽었고. 앞에 제로 컷.
어, 초록색 컷.
엠마 뒤에 엠마. 바위 쪽에.
컷. 컷, 컷.
나이스. 아, 나 영상 찍고 있을 때 잘해야 되는데 왜 영상 안 찍고 있을 때 잘하고 이번 판은 킬을 못하냐. 아깝네.
하나 컷. 이쪽.
확인. 오른쪽에도 있다. 삼백이십 방향.
여기 란 캐릭터. 공군기지 쪽에.
어, 내 앞에 존나 많아요.
가는 중.
개피여서.
음.
아, 뭐야, 쟤.
하나 앞에 있다.
아,
에단 컷. 블래스터 앞에. 나초. 블래스터가 아니고.
하나 더 있는데?
어, 그니까 나초. 우리 앞에 발소리. 두 마리다. 발소리 두 개다.
하나 더.
나초 컷.
아, 클리어.
어.
아, 여기.
공군기지에 적 있고. 어. 저격수. 아까 란도 있었고, 저- 어.
한 대 맞췄어요.
노바 개피. 아씨, 내가 쐈는데 저격 그거였네. 외국인한테 뺏겼네, 막타.
잠시만.
저게 엠마 쟤도 그래도 기본방은 하네. 키를 뺏겨서 조금 찝찝해서 그렇지. Let's go라고 해놓고 지가 제일 뒤에 있으면서 씨. 에단 저거. 맨 앞에 있으면서 let's go라 그러면 내가 말이나 하네 씨. 유에이비 쓴다. 미사일에 여기 세 마리 있고 나머지 미사일에 있네. 나이스. 아, 쓰던 거 쓰자. 유에이비 한번 더 쓴다. 얘네 럼버랑 해서 럼버하고 미사일 애들하고 만날 모양인데 이제.
아, 형 뭐라고 말했는지 뭐, 아, 하나도 못 들었어.
럼버 있는 애들이랑 미사일 애들 근처에까지 이제 뭐 좀 더 만난다고 이제. 디코 끊겼냐?
에?
디코 끊겼었냐고.
아니요, 와, 와이프 왔어가지고.
아, 그건 나 아까 끊긴 줄 알고 그거 다시 앞에.
한 대.
응.
아, 안 돼.
저기 낙하산 안 온다. 엠마. 엠마 개피 낙하산. 우리 뒤에. 아, 얘 개피. 나이스. 아, 자가제 생각해, 자가제 생각해.
아, 아니, 아껴, 아껴, 아껴. 아, 쟤 좀 싸줘봐.
저쪽에 맞네. 어씨, 오른쪽에서 쏘네. 벌룬 하나 탔다. 벌룬 타고 안으로 들어간다. 낙하산. 오른쪽에서 저격 있고. 어씨, 오른쪽 왼쪽 다 있는데. 우리 뒤쪽에 벡터 그거 낙하산 하나 대타야. 여기.
아, 바, 예, 봤어요.
와, 저격 겁나 쏴대네 그거. 내 앞에 있다.
어, 안 죽어, 저게?
탱크 컷.
형, 그쪽 말고 더, 아- 더 이쪽에, 나, 하나 더 있어요.
음, 오케이 오케이.
개피. 아, 아, 피 채웠겠다. 아, 여기, 여기. 나무 뒤에.
아, 돌게.
어디 갔냐? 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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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다운.
나이스. 확킬 냈고. 사 대 이.
저거 컷.
나이스.
어씨, 벡터 개세네.
대사기총.
원래도 사기총이었는데 너무 버프를 많이 먹었다.
열, 열 배, 못, 그, 버프.
그러니까.